안녕하십니까. 즐거운 토요일날 여러분들하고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달봉이 아빠입니다. 토요일도 역시나 여러분 가만히 있어도 육수가 주르륵 주르륵 흐릅니다. 날씨는 덥고 그래도 주가라도 좀 불안하지 않고 좀 잘 올랐으면 좋겠는데, 역시나 여러분 최근에 한 2, 3일 이렇게 오르더만 다시 한번 또 약간 조정이 오는지 좀 불안하시죠? 역시나 저도 삼성 주주로서 좀 약간 불안을 합니다. 하지만 이 불안 떨쳐낼 수 있는 건 뭐니 뭐니 해도 삼성전자의 진정한 실력이 뭔지만 여러분들이 아신다면 뭐 그렇게 뭐 떨거나 뭐 불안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일단 삼성전자가 하반기에 아무리 지금 업황이 뭐 하반기에 좋지 않니, 뭐 8월 위기설, 하반기 위기설, 뭐 내년이 다시 한번 주가 조정이 대규모로 오겠다, 뭐 이상한 얘기는 다 나옵니다. 하지만 그렇게 그다지 근거는 희박합니다. 여러분 투자하는 이유는 그 기업이 진짜 어떤 실력을 발휘하면서 커 나가는지 그걸 보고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건데, 일단 최근에 좀 상승한 건 기분 좋지만 또 약간 탄력을 받지 못하고 좀 약간 좀 떨어진다고 좀 마음 뭐 상할 필요는 없습니다. 거기에 대한 우리 근거 여러 가지 뭐 진짜 실력이 뭔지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를 하고 있는 저 달봉이 아빠도 있고 나름 한번 힘을 내 봅시다. 일단 우선 제가 진짜 실력을 말씀드리기 이전에 오늘 새벽이었죠. 미국 뉴욕 증시가 뭐 어떤 식으로 마무리가 됐는지 그것 또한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일단 뭐 나름 뭐 큰 뭐 이슈가 될 만한 이벤트는 없었고, 일단 뭐 긍정적인 미국 증시는 뭐 고용 때문에 약간 혼조세를 띄었는데, 일단 뭐 다우나 S&P는 뭐 사상 최고치 마무리 지었고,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게 나스닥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인데, 일단 이거 역시도 뭐 크게 뭐 상승을 하거나 내리거나 뭐 큰 그거는 없었어요. 나름 뭐 마이크론, 우리가 뭐 봐야 될 건 필라델피아 지수 중에 뭐 마이크론이나 뭐 인텔 같은 경우에 약간 상승했습니다. TSMC 같은 경우는 뭐 소폭도 하락했지만 크게 뭐 우리가 뭐 눈에 띌 정도로 뭔가 악재가 될 만한 이벤트 이런 건 전혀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최근에 뭐 수급상의 순환매나 그리고 뭐 최근에 환율 이것 때문에 뭐 삼성전자가 뭐 갑자기 바닥을 찍고 올라왔다 그런 얘기는 있는데, 역시나 평가 결과는 다 끝이 나봐야 이유와 근거 이게 다 나옵니다. 지금은 뭐 누가 얘기하더라도 그게 뭐 정확한 해답인지 아닌지 그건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는 기업이 어떤 식으로 실력을 발휘하는지 그게 제일 중요하죠.
자, 일전에 기업용 SSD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한테 잠시 말씀드렸는데, 이거 역시도 진정한 삼성전자의 초격차 기술 역시나 실력으로 말해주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여러분한테 SSD 그리고 삼성전자의 폴더블폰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자면 여러분이 그래도 역시나 삼성전자구나 이런 탄식이 나올 겁니다. 탄식이라 해야 되나? 감탄사겠죠. 자, 제가 우선 SSD, 여러분들 SSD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일단 기업용 SSD가 뭔지를 좀 알아야 되겠죠. 주주로서 알아야 됩니다. 일단 낸드 영역입니다. D램은 제가 뭐 입이 닳도록 얘기를 했고, D램 역시 공급자 우위이기 때문에 하반기까지 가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게 더 강합니다. 일단 메모리 중에 D램 다음에 낸드인데, 낸드 사업 영역에서 그래도 삼성전자가 초격차 기술로서 안심할 수 있는 건 이 기업용 SSD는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스마트폰 소비자용 SSD에 비해서 훨씬 비쌉니다. 상당히 매력이 있고 그리고 짭짤합니다. 가장 성장이 빠르면서 수익성도 높은데, 이 낸드 사업 영역에서 삼성전자가 IT 업체나 이 클라우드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노력 중인데 그 노력의 대가가 오고 있습니다. 뭐 스마트폰 뭐 소비자나 뭐 소비자 스마트폰 얘네들에 비하면 이 클라우드 시장에 있는 이 업체들이 훨씬 더 지갑을 두둑하게 열 가능성이 높은데, 일단 여러분 이 SSD 시장 자체가 지금 7% 정도 증가할 예정이고 생산 능력입니다. 그리고 뭐 가격 또한 15% 정도 이상 뛸 걸로 지금 예상이 되는데, 이거 역시도 가봐야 되겠지만 일단 서버 기업용 SSD 이 시장 자체만 보더라도, 여러분이 지금 보시고 있는 그래프만 보더라도 2025년까지 꾸준히 상승합니다. 그리고 낸드 시장 역시 일전에 한번 뭐 치킨 게임으로서도 삼성전자가 다른 기업 다 박살이 나더라도 삼성전자가 유일하게 수익을 거둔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만큼 SSD가 강하고 이 초격차 전략만 하더라도 지난 4월 SAS 4 이 표준을 지원한 기업용 서버용 SSD PM1653을 출시를 했는데, 기존에 비해서 뭐 2배 정도 속도까지 향상될 정도로 그 대표적인 초격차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자, 한마디로 삼성전자는 기업용 SSD 이 가격을 통제할 수 있을 정도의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절대적인 공급 1위입니다. 1위. 점유율만 따지더라도 삼성전자 역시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그 인텔하고 AMD 아주 이례적인데 새로운 서버 CPU를 지금 서버 출시가 예정돼 있죠. 자, 이것만 하더라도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일단 그리고 HP 엔터프라이즈 그리고 델 테크놀로지, 레노버, 슈퍼마이크로 이러한 OEM 기업들이 대량의 서버를 지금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더욱더 기분 좋죠. 일단 여러분 SSD만 따지고 보면 하반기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낸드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인 가격이 물론 D램에 비해서 훨씬 증가폭이 클 겁니다. 여기 역시 삼성전자는 3분기 그리고 올 하반기 상당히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됩니다. 일단 내년은 어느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요소가 더 강하다는 거 여러분 반드시 명심을 하시고, 제가 일단 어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삼성전자가 메모리 다음으로, 물론 메모리에도 삼성전자 뭐 스마트폰이죠. 스마트폰은 절대 강자 1위를 군림하고 있었지만 최근에 이 샤오미입니다. 샤오미 얘네들이 어떻게 보면 화웨이죠. 화웨이가 미국에 개박살이 나면서 나름 풍선 효과로서도 중국은 뭐 샤오미를 필두로 해서 오포, 비보 이 스마트폰 업체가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중저가 위주로 해서 출시를 했는데 상당히 빠르게 커 나가고 있죠. 삼성전자 1위 역시 향후에는 장담을 못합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무섭게 차고 올라오면서 지금 6월 달이죠. 6월에는 이 샤오미가 2010년 창사 이후에 첫 번째로 1위를 했습니다. 하지만 분기로 따지면 삼성전자 그래도 아주 아슬아슬하게 지금 19% 점유율로 삼성전자가 그래도 1위를 하고 있지만 언제 얘네들이 차고 올라올지 겁이 나죠. 겁이 나는데 삼성전자가 이 그래프만 보더라도 지금 삼성전자가 1위를 유지는 하고 있지만 제일 위에 그래프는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우하향을 하는 것 같아요. 스마트폰. 그리고 뭐 애플은 자기네만의 독특한 플랫폼, 자기네만의 그 플래그십이죠. 그 강력한 무기로서 지금 그래도 중간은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샤오미가 이 밑에서 계속해서 깔짝대면서 올라오고 있어요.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일단 화웨이의 빈자리, 물론 샤오미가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지만 사실상 삼성전자가 중국의 점유율 1%도 안 됩니다. 그 거대한 인구, 거대한 수요를 자랑하는 이 중국에서 삼성전자 1%도 안 되지만 그래도 전 세계적으로 삼성전자 1위를 하고 있다는 말 자체만으로도 대단하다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전체 매출에 이 스마트폰이 상당히 비중을 많이 차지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물론 반도체 역시도 많이 들어가고 향후에 5G, 이까지 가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분야인데, 여기서 삼성전자가 그냥 어부지리로 가만히 앉아서 1위를 전체적으로 다 내줄 수가 없죠. 그만큼 삼성전자가 이 스마트폰에서 지금 이를 갈고 있는데, 그 역시 대세는 향후 이제 폴더폰으로 삼성전자가 승부를 띄워야 됩니다. 일단 폴더블폰 신작으로서 당연히 화웨이 빈자리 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플래그십 폴더블폰 신작으로 화웨이 빈자리도 노리고, 그리고 삼성전자는 지금 현재 이 폴더블폰으로 어떻게 보면 승부수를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가 폴더폰이 스마트폰의 어떻게 보면 새로운 패러다임이죠. 말 그대로 게임 체인저입니다. 삼성전자가 스마트폰 점유율로 글로벌 1위지만 플래그십 기종만 따지면 애플에 사실상 크게 좀 밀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삼성이 애플보다 먼저 뛰어든 5G, 이 스마트폰 시장에서도 나름 쪽팔리죠. 일단 점유율 기준으로 14%로 애플이 54%니까 상당히 뒤처집니다. 다만 삼성전자가 이 폴더폰에서 삼성전자가 절대적인 강자이기 때문에 올해가 상당히 하반기가 기대도 되고 상당히 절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승부수를 던졌고, 일단 무려 73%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데, 일단 이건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전문가들은 폴더폰 삼성전자가 새로운 병기로 내세울 정도로 강력한 무기입니다. 일단 하반기 폴더폰의 흥행 여부, 여기에 따라서 삼성전자 우리 주주로서도 하반기 내년 삼성전자 절대적인 매출의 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상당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그렇다면 여기 유무에 따라서도 스마트폰 점유율 1위를 계속해서 수성을 하느냐, 그 여부까지도 모든 게 달려 있습니다. 일단 11일이죠. 다음 주 갤럭시 언팩 행사를 통해서 폴더폰 일단 내놓습니다. 일단 뭐 중국 샤오미 같은 경우에도 늘 삼성전자가 언팩 행사를 가지기 전에 약간 꾸중물을 던지는데, 그래도 진정한 실력으로서 스마트폰 절대 강자의 위치를 계속해서 유지해야 되겠죠. 일단은 삼성이 중국의 프리미엄 시장에 어느 정도 관심을 지금 이 폴더블폰으로서 관심을 보일 수밖에 없는데, 일단 폴더블 제품이 사실상 프리미엄 시장에서 화웨이의 공백을 분명히 메울 수 있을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애플과도 경쟁을 하고 있지만 미국 프리미엄 시장에서도 사실상 삼성전자 폴더블폰으로 어느 정도 박살을 내기 위해서는 가격입니다. 하지만 이 가격 자체도 기존의 그 갤럭시 Z 플립3가 갤럭시 S 시리즈의 가장 고가 모델인 울트라죠.
이거와 거의 뭐 비슷하다고 얘기가 나오는 거 보면 아마 이 폴더블폰에서도 소비자 선택이 아마 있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삼성전자가 폴더블폰 시장 이 자체가 아직까지도 안정궤도는 아니지만 일단 시장 규모는 뭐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건 일단은 올해만 하더라도 900만 대, 약 900만 대에서 한 1600만 대 정도 되는데, 여러 정보를 취합을 하다 보니까 최대 뭐 900만 대, 1600만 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지난해보다는 상당히 증가한 수치인데 이 증가 수치가 좀 더 커지겠죠. 일단은 이 애플이 향후 그 폴더블폰 시장에 뛰어들 시점이 2023년 정도가 예측이 되는데, 그때 되면 상당한 수준으로 커질 예정입니다. 일단 3천만 대 이상은 기본적으로 오를 걸로 보입니다. 일단 여러분 날씨도 더운데 일단 삼성전자 주가가 약간 불안하시더라도 삼성전자 역시나 또 믿고 있는 진짜 실력은 기업용 SSD 상당한 짭짤한 가격입니다. 이거 역시도 초격차로서 상당히 우세적으로 나갈 것 같고, 또 뭐니뭐니 해도 스마트폰 약간 불안할 수는 있겠지만 불안한 틈을 타서 삼성전자는 다시 한번 이 폼팩터 혁신으로서 샤오미 따돌리고 애플까지도 다시 한번 플래그십으로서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는 그런 승부수를 올해 하반기 벼르고 있습니다. 자, 모두 응원해 주시고, 일단 날씨도 더운데 오후에 다시 한번 또 여러분 따끈따끈한 좀 더 화끈한 얘기로서 여러분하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